안녕하세요. 탸탸리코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실까요? 첫 영상이어서 좀 부끄러워가지고 조금 속삭이고 있는데 들리실까 모르겠습니다. 오늘 친구네 집 갔다가 집에 왔는데 블로그도 써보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지금 씻고 나서 심심해가지고 왓츠인마이데스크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데스크는 이케아에서 구매했어요. 그때 한 28, 9만원에 구매를 한 것 같고요. 산지는 한 3년? 4년? 이 된 건가? 대학원생 때 사가지고 그렇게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별로 안 치웠어요. 일부러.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하고 그냥 찍고 있는데요. 앞에 있는 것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오늘 입었던 옷인데 깨끗해가지고 안 빨고 그냥 접어놨어요. 바지는 그 무브웜 바지인데 무브웜이 그 요가복 파는 브랜드예요. 근데 되게 면도 부드럽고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가지고 아주 잘 입는 옷이랍니다. 근데 조금 커요. 좀 커서 이게 미디움인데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번 달이 제 생일이었잖아요. 그래서 큰맘 먹고 비싼 옷 하나 샀습니다. 이거는 그 더 오픈 프로덕트 있잖아요. 그게 이제 브랜드명을 바꿨어요. rebranding을 한 건지 아니면 뭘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얘네가 이번에 그 오픈 와이와이? 뭐였지? 오픈 와이와이? 뭐 하여튼 이걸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one size인데 원래 더 오픈 프로덕트가 여성 브랜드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브랜딩 하면서 조금 유니섹스한 거를 이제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one size인데 되게 커요. 제가 키가 되게 큰데 저 엉덩이 가리고도 남을 정도로 되게 길고요. 아주 만족하고 있어서 또 다음 달에도 찍고 있는데 재난 문자가 가지고 끊겼네요. 그래서 이거를 다음 달에도 다른 걸로 한번 구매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침대에 두고, 자, 여기는 저의 그 스티커들 꾸러미입니다. 제가 고질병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고질병이 다이어리 다꾸하는 거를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래서 매년 시도를 하는데 매년 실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만 와장창창 모아뒀습니다. 근데 제가 제 최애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핸드인 글러브라고 엄청 엄청 귀여운 브랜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스티커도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다양하고 크기도 다양해요. 어디 갔지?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메모인데, 메모지인데 메모 스티커여가지고 진짜 메모지거든요. 근데 스티커여서 이거 그냥 단체가 아니지. 이거 자체로 스티커가 되는 그런 겁니다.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그 핸드인 글러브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여기는 제 지갑인데요. 친구가 저 대학교 졸업 선물로 줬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한 몇 년 됐는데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땡기면은 나와요. 안에 있는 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간편하게 잘 쓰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오늘 그 메모지가 필요해가지고 그 항상 다꾸하려고 사놨던 쓰지도 않는 거 꺼내가지고 일단 뒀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뭐 집에 있던 스타벅스 텀블러인데요. 제가 빨대를 되게 좋아해요. 빨대. 물 마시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원래 쓰던 게 큰 게 있었는데 그게 깨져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고 있는데 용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저는 또 이제 하마의 후예로서 저희 엄마가 물을 드실 때 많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마의 후예이기 때문에 조금 용량이 컸으면 좋겠는데 한 1리터 정도 됐으면 좋겠거든요, 솔직히. 근데 또 이쁜 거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지금 아주 오늘 29cm를 이잡듯이 뒤졌는데 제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 크기가 마음에 안 들고, 크기가 마음에 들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고 해가지고 일단 쓰던 거 쓰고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보스 헤드셋인데요. 이게 그 모델 명이 기억은 안 나는데 되게 옛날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쿠팡에서 한 18만 원대에 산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가긴 했는데 막 엄청나게 강한 노이즈 cancelling은 아니어서 그냥 그만저만 쓸만해요. 그래서 이것도 한 1년은 넘은 것 같은데 2년이 된 건가? 하여튼 제가 한번 기록을 찾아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실버를 구매한 거는 제가 검정색을 딱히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실버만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단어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오묘한 그 실버 색상이 마음에 들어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특히 그 보스가 실버를 잘 뽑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돈 모으면은 보스 실버로 갈아타던지 할 것 같아요. 다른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던킨도너츠에서 작년인가? 그때 그 포켓몬 콜라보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컨테이너를 받았는데 이게 이제 저금통입니다. 근데 이걸 솔직히 딱히 쓰진 않는데 그냥 두고 있어요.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이번 생일 때 손지 언니한테 선물 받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토너입니다. 이게 그 아쿠아 디 로즈인데 안 써봤어요. 아직 안 써봤는데 쓰던 화장품이 아직 남아가지고 안 쓰고 있고 향은 잠시만요.
오, 좋아. 로즈, 딱 로즈 향입니다. 좋을 것 같아요. 진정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주 그냥 병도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좀 행복했어요, 받고 나서. 그래서 이게 그냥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제 그 친구가, 고등학교 친구가 작년인가에 영국에 놀러 갔을 때 뭐 사다 줄까? 뭐 젤리 사다 줄까? 해가지고 젤리 말고 나 이거 마마이트 사다 줘 해가지고 친구가 사다 줬는데 이게 맛이 없대요. 근데 맛이 없다고 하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사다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직 개봉은 안 했어요. 잼이니까 내년까지네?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먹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봐요. 그래서 이게 그냥 여기다 뒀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는 비오템 비타민의 로션입니다. 이거 아주 향이 괜찮아요. 제가 이거 한 3통째거든요. 제가 향 같은 걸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이거 향이 괜찮다고 해서 이거 사서 잘 쓰고 있고요. 이거가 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게 향이 무슨 향이냐면은 진짜 이름 그대로 비타민, 약간 상큼해요. 무슨 향일까? 진짜 상쾌해요. 진짜 레몬 자몽 딱 그 향인데 과하게 시트러스 냄새가 나긴 하지만 조금 살냄새도 잘 좋게 잡아줘가지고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거 사고 나서 마음에 들어서 이거 바디워시도 사서 쓰고, 바디워시는 아마 다 썼을 거예요. 그리고 바디미스트도 있어요. 바디미스트도 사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잘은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냥 팔꿈치, 복숭아뼈 정도만 바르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캔들. 제가 러쉬를 한창 좋아했는데요. 러쉬에서 이제 캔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마다 나오는 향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방을 좀 환기라든지 방에서 좀 냄새가 났으면 좋겠다 싶을 때 피는 건데 향이 묵직합니다. 묵직해서 솔직히 뭐 진짜 겨울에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잘 안 틀어요. 그냥 이렇게 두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번에 그 슈퍼마리오 영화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게 아마 CGV에서 그 했던 팝콘 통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여기 안에 그 지점토가 있어요. 지점토가 이제 얘처럼 얘의 지점토가 들어가 있는 건데, 얘가 이제 스컬피 같은 건지 뭔지 만들고 며칠 내비두면은 이렇게 딱딱해져요. 그래서 얘가 여기 안에 잘 밀봉이 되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몇 년 전에 그 맥도날드에서 냈던 그 도시락 통인데요. 이게 이제 뭐 무슨 세트를 사면은 뭐 몇천 원에 살 수 있는 건데, 도시락 통으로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그냥 여기다가 귀여워가지고 두고 있습니다. 그 햄버거가 주는 그 미학적인 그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햄버거에는 거의 기본적인 색이 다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초록색, 양상추 초록색, 토마토 빨강색, 고기의 갈색, 치즈의 노란색, 빵의 갈색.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그냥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거울인데요. 제가 이걸 돌리면은 저희 지금 몰골이 나오기 때문에 돌릴 수는 없고요. 이게 이제 그 무슨 코펜하겐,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에서 진짜 한 저 대학생 때 샀던 거울인데 진짜 거울은 아니에요. 조금 약간 싸구려 같은 거긴 한데, 그래서 이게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은. 그래서 이거 아주 잘 몇 년 동안 쓰고 있어요. 귀여워가지고 그냥 쓰고 있고요. 자, 여기에는 이제 왁스 스트립. 그냥 뭐 왁스 스트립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기 있고요. 얘는 이제 그 한성 컴퓨터에서 나온 키보드예요. 그래서 제가 그 키보드에 딱딱딱 그 키감 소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키크론 거를 사실 사고는 싶었어요. 근데 그게 좀 제가 사고 싶은 거는 가격대가 조금 너무 높아가지고 그냥 쿠팡에서 한성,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한성컴퓨터 모시기 키보드 사가지고 연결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유선이어가지고 한 8만원대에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원래 아이맥에 딸려오는 키보드가 있고요. 근데 이거를 왜 두고 있냐? 이것도 있는데 이걸 왜 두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게 이제 지문 인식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면은 컴퓨터가 켜져요. 그래서 그냥 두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여기다 두고, 아니 그 애플 거는 키감도 좋고 다 좋은데, 솔직히 키감 귀엽긴 한데 이게 낮아가지고 좀 불편해요. 별로예요. 그래서 그냥 <laughs> 이렇게 높은 거 쓰고 있고요. 옆에는 얼마 전에 구매한 안경 닦기인데요. 진짜 좋아요. 이게 이제 100매 들어있고, 제가 안경을 쓰다 보니까 안경 더러워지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안경 닦기로도 그 나의 그 쾌감이 채워지지 않을 때 사용을 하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그 여기를 설명해드리자면, 이거는 그 작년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렉슨에서 조명을 샀어요. 그래서 한번 탁 하면은 약간 주황색 불빛이 나거든요. 지금 카메라엔 잘 안 잡히는데 주황색 불빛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약간 백열등 같은 흰색의 느낌이 나는 불이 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꺼져요. 이게 이제 스몰 사이즈일 거예요. 이거 그냥 그 작년에 홍수여가지고 정전됐을 때 꽤나 유용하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여기다 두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그 시미 헤이즈의 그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귀여운 거를 놓칠 수가 없어요. 저의 성격상. 그래서 근데 그 시미 헤이즈 메이크업이 론칭이 작년인지 재작년에 됐을 텐데 그때는 이제 한국에 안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해외 배송을 할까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안 샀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는데 이미 뭐 품절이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샀냐. 이게 립밤일 거예요. 립밤이랑 그냥 립스틱 하나 샀는데 이게 립밤입니다. 아니네. 이게 립스틱이네. 립스틱 하나 샀고, 이게 립밤. 이게 그 무광 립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 샀는데 아직 한 번도 사용은 안 했어요. 그냥 뒀는데 여기에 붙어요. 이게 자석이어가지고. 그래서 아주 좋았다. 아주 내 마음에 쏙 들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애플 펜슬 있고요. 이거는 쪽집게, 뭐 꼴보기 싫은 털, 뭐 다리털, 뭐 인중에 있는 털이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럼 뽑아야죠. 그래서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템버린즈에서 그때 무슨 한정으로 뭘 얼마만큼 사면은 주는 캔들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뭐냐 핸드크림 새로 런칭했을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사가지고 아주 귀엽게 여기 올라가 있고요. 이거는 이게 그냥 그 뭐냐 이게 바이오더마 클렌징 오일인데요. 그 썸머썸머님 채널에서 이번에 그 바이오더마 광고를 하셨어요. 근데 너무 괜찮아 보여서 샀는데 샘플로 들어가 있던 거고요. 저는 아주 만족했습니다. 아주 만족했고요. 강아지가 짖네. 만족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 러쉬에서 그냥 사용기간이 지났네요. 버려야겠어요. 이거 그냥 팩으로 샘플로 받은 거고요. 버려야 되겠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메모지. 자, 어디까지 했죠? 그래서 일단 네, 여기 그냥 오설록 티 있고 삼다 꿀비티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로 그 뭐지? 갈아 만든 배 건강한 버전입니다. 이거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USB. 친구가 그 마마이트 사다 준 친구 말고 다른 친구가 몇 년 전에 영국에 놀러 갔을 때 사다 준 키링입니다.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건가 봐요. 근데 이게 제가 왜 산 거냐면은 에어팟 그 3가 제가 있었어요. 지금은 언니한테 팔아가지고 없는데 그때 넣어두려고 산 건데 중요한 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laughs> 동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발톱깎이. 이거는 아빠가 준 조명인데 이게 무슨 조명이냐면은 꽂으면은 이렇게 한쪽으로만 빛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 쓸 때는 사실 딱히 없는데 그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애플 펜슬 펜촉. 그리고 뭐 USB 있고 안경 닦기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유리컵이 있네요. 이거는 이제 그 호가든 맥주 샀을 때 받아온 유리컵인데 한 체감상 1리터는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500잔이에요. 500잔. 그래서 어디 갔어? 여기 이제 선 보이실까요? 여기까지가 딱 500ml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겁고 큰데 생각보다 그렇게 유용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물컵으로 쓰고 있고요. 아, 콧물 난다. 이거는 이제 그 올리브영 세일했을 때 그 1위인가? 하여튼 뭐 그거 순위 보고서 산 건데 좋아요. 괜찮아요. 이게 팩인데 이렇게 한 장씩 토너 패드만한 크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붙이고 싶은 부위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 배가 고파가지고 먹다만 고구마 과자고요. 여기는 이제 그 애플 워치인데 저는 SE 1세대를 쓰고 있고요. 그 대학원생 들어가면서, 대학원 수료하면서 언니가 선물로 사줬어요. 그래서 쓰고 있고요. 지금 이게 충전기인데 지금 선이 연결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일단 붙여만 뒀고, 이거는 이제 뭐야? 아니, 이거는 이제 <laughs> 핸드폰 충전하는 데인데 이게 원래 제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형부 건데 형부가 이제 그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갈아타면서 이게 이제 쓸모가 없어진 거죠. 형부도 이제 어디서 받았을 거예요. 핸드폰 바꾸면서. 그래서 언니가 가져다 줬어요. 형부가 안 쓴다고. 그래서 이렇게 받아서 잘 쓰고 있고요. 얘는 이제 작년 생일 선물로 형부한테 받은 건데 이게 신일 선풍기 초창기 모델인데 그 미니 버전으로 풀었어요, 한번. 그래서 신일 거 쓰고 있는데 이게 진짜 좋은 게 그 분리도 간편하게 되고 그 작은데도 불구하고 용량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출력이. 그래서 아주 저는 선풍기 이거밖에 없어요, 집에. 제 방에. 그래서 이거만 쓰고 있고요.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띠로리 소프트인 것 같아요. 거기 이제 작가님이 인형 만드시는 작가님이신데 이게 조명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게 이렇게 누르면 조명이 돼요. 근데 고장났어. 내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두고 있어요, 오브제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제일 사랑하는 향수입니다. 제가 정말 아주 아주 정말 너무 사랑하는 향수고요. 이게 그 크리드의 버진 아일랜드 워터예요. 코코넛 향이 나고요. 제가 21년도인지 하여튼 그때 50ml를 사서 썼었는데 몇 개월 만에 다 써가지고 한참 못 사고 있다가 비싸가지고 이번에 100ml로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주 최고, 최고. 약간 장마철에는 사실 잘 어울린다고는 할 수는 없고 좀 4, 5월? 약간 설레는 그 시즌에 뿌리면 정말 가슴이 콩닥콩닥 거려가지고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것만 있어도 돼. 그리고 여기는 제 데오드란트. 제가 데오도란트를 거의 매일 뿌려요. 이건 나와 한 몸인데 제가 CK 거를 쓰다가 그게 이제 맨날 해외 배송으로 사야 되는데 해외 배송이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제가 그 CK를 썼던 이유가 그거를 쓰면은 알러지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그걸 썼는데 이것도 이제 그 마켓컬리에 멜린앤게츠 그게 들어온다 해가지고 여기가 데오도란트가 꽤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향은 유칼립투스인데 제가 그 향이 제가 고른 게 아니라 그 다 품절이고 남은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를 샀거든요. 근데 그냥 유칼립투스 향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알러지 반응도 없고 아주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제가 평소에 쓰는 로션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B5 쓰고 있고요. 제가 그 예민해요, 피부가. 얼굴이 특히. 얼굴이 잘 빨개지고 그 피부 장벽도 무너진 상태라서 아주 예민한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건 그냥 이모가 준 건데 이게 토리든 세럼이거든요. 근데 수분감도 좋고 저는 그래서 피부 기초는 씻고 나서 이거를 일단 볼이나 코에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흡수 쫙 시키고 나서 이걸로 수분감 한번 잡고 이걸로 마무리. 이거 세 개 조합이 저한테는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제 마이크인데 팟캐스트 할 때 쓰는 마이크고요. 이거는 블루에티, 그러니까 로지텍에서 나오는 블루에티고요. 오로라 컬렉션일 거예요. 제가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처음에 나왔을 때 사고서 용기가 없어서 계속 사용을 못하다가 이번에 사용을 했는데 팟캐스트가 재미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다가 언니가 너 생일 선물로 뭐 가질래 해가지고 나중에 마이크 게스트 초대하면은 따로 마이크를 주려고 이거를 하나 사달라고 했어요. 이것도 오로라 컬렉션에 나왔던 거고 두 개가 이제 오로라 컬렉션일 거예요. 그래서 핑크랑 화이트로 하나 샀는데 화이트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저거 쓰고 있고 저거 면봉은 안 쓴 거라서 더러운 건 아니라 괜찮습니다. 그리고 쓴 거여도 어쩌겠어요. 내 건데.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저의 데스크, 왓츠인마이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안녕.